안녕하세요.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방위 기술에서 가장 혁신적인 발명품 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2026년 대한민국 미래형 AI 군사용 전투 기관총입니다. 이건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공지능, 로보틱스, 첨단 공학이 결합해 실제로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무기 시스템이 탄생한 것이죠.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 조작 인터페이스, 성능, 안전 기능, 차별화된 특징, 예상 가격, 그리고 최종 결론까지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처음 보면 기존의 화기와는 완전히 다른 미래적 이미지를 풍깁니다. 날카로운 각과 카본 파이버 강화 외장으로 만들어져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느낌을 주면서도 무반사 스텔스 코팅 덕분에 실전에서는 은폐성이 뛰어납니다. 이 기관총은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지상 차량, 방어 터렛, 심지어 로봇 플랫폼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총열은 고속 연사를 견디도록 특수 냉각 통풍구가 포함되어 있고 외부에는 열화상 센서와 라이다 같은 첨단 센서가 통합되어 있습니다. 멋진 디자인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실전에서의 내구성과 효율성을 고려한 결과입니다. 이제 조작 인터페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AI 기반 시스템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총기 조작 방식은 거의 없습니다. 대신 디지털 명령 패널, 원격 태블릿, 심지어 AI targeting 시스템과 연동된 VR 헤드셋을 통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 무기 내부의 AI는 전장을 실시간으로 스캔해 잠재적 위협을 식별하고 목표를 제한합니다. 그 과정에서 최종 결정은 인간 조종자가 내리기 때문에 안전성이 확보됩니다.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단순하며 병사들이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가 덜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게다가 생체 인증 기능이 있어 승인된 인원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입니다. 2026년형 AI 전투 기관총은 고위력 탄환을 사용해 압도적인 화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반동 제어 시스템 덕분에 극고속 연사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AI 보조 targeting 기능은 탄약 낭비를 줄이고 정확도를 극대화합니다. 실제 시험 결과 다수의 움직이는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고 바람 속도와 거리, 시야를 가리는 연기나 먼지 같은 변수를 즉시 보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효 사거리는 1km 이상이며 발사 속도 역시 AI 알고리즘에 따라 조절 가능해 다양한 전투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오작동과 오남용을 막기 위해 여러 장치를 탑재했습니다. 첫째, 생체 인증 없이는 발사가 불가능합니다. 둘째, 아군을 식별하기 위한 IFF, 아군 식별 시스템과 얼굴 인식, 군복 패턴 분석이 결합된 아군, 적군 자동 식별 시스템이 탑재되어 오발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셋째, 해킹이나 불법 조작 시 자동으로 작동을 정지하는 보안 장치가 있습니다. 또한 윤리적 판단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AI가 명확하지 않은 목표는 반드시 인간 승인을 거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차별화된 특징을 정리해보죠. 첫째, 완전 자율 무기와 달리 인간 승인 과정을 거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는 점입니다. 둘째, 모듈식 설계 덕분에 차량, 드론, 고정식 방어체계 어디든 장착이 가능합니다. 셋째, 초경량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신소재를 사용해 혹독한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습니다. 넷째, AI 타겟팅으로 오발과 민간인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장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지휘부와 실시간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총기를 넘어 지능형 방어 플랫폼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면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에서는 한 기당 약 50만 물결표 100만 달러 사이로 예상합니다. 물론 고가이긴 하지만 AI 통합 무기 체계라는 점을 감안하면 오히려 경쟁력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한국군 중심으로 배치될 예정이지만 추후 동맹국과의 협력하에 수출될 가능성도 크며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 단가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2026년 미래형 AI 한국 전투기관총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인공지능, 첨단 타겟팅, 모듈형 설계, 윤리적 안전장치까지 결합된 이 무기는 한국이 방위 산업의 선도주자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AI 무기의 윤리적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 무기가 미래 전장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지능, 연결성, 책임성이 새로운 전쟁의 핵심이 되는 시대가 온 것이죠. 오늘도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한국의 모터사이클, 자동차, 그리고 이제는 군사 기술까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영감을 잃지 마세요.